제가 부족하지만 또 한화팀이 좀 더 강팀, 또 상대팀이 좀 두려운 팀이 될 수 있도록.
네, 보신 것처럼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김경문호가 출범한 지 한 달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한화이글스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었을까요? 또 반등의 불씨를 키울 수 있을지 이 최동호 스포츠 평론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대전까지 내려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프로야구가 오늘부터 이제 후반기를 시작했죠. 한화도 지금 고척에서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데, 자, 올 시즌 뭐 류현진 선수를 영입하면서 정말 기대가 컸거든요.
예.
자, 전반기, 하반기로 나눠서 전반기 시즌 좀 총평을 해주신다면요.
전반기의 키워드는 제가 이제 두 개를 하나 잡고 싶거든요.
네.
먼저 rebuilding is over.
끝났다. 네, 네, 네.
기억나시죠? 예, 그리고 이제 김경문이라는 키워드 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rebuilding is over는 시즌이 진행이 되면서 허황된 꿈이었다라는 게 이제 판명이 났죠. 자, 그래서 감독을 교체했습니다.
네.
김경문 감독이 왔는데 순위는 지금 9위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이 시점과 비교를 해보면 최근 몇 년 동안 한화가 포스트 시즌 이 하반기 시작하면서 이미 물 건너 갔었죠.
네. 네.
그러나 올해는 포스트 시즌 마지막 그 마지노선이 5위 SSG와의 승차가 3경기 반입니다.
네.
충분히 하반기에 도전해볼 만한 위치에 있죠.
네.
이것을 비교하면 이전의 한화와 달라진 점이다. 그래서 하반기 포스트 시즌에 좀 더 도전해볼 수 있는 가능성을 남겨뒀다는 점에서 예년과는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보살팬 입장에서는 이게 희망 고문이 길어졌다. <laughs> 이렇게 받아들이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김경문 감독만 좀 떼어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취임 이후에 한 달 동안 12승 1무 12패, 승률 딱 5할을 거뒀습니다.
예.
뭐 기대했던, 뭐 생각했던 것보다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소프트 랜딩에 성공했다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취임 후에 승률 5할, 이제 본인이 약속한 바를 지켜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변화의 조짐이 좀 보이고는 있는데 그 변화의 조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네, 네. 네.
일단 이제 승률에서 5할 승률, 한화가 그동안 최근 몇 년 동안 이뤄내지 못했던 5할 승률을 지켜냈고요.
네.
그리고 도루가 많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김경문 감독 취임 이전에 57경기에서 역전패가 17번 있었거든요. 근데 취임 후에 25경기에서 역전패가 3경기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화의 폭발력도 드러났죠.
네, 네.
그리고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보여줬던 KT전에서 1대5로 뒤지다가 15대 역전승을 이끌어내는 이런 경기를 많이 좀 보여주게 되면서 한화가 끈끈한 저력을 갖고 있는 팀이다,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줬다라고 봅니다.
네. 대승을 거뒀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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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러 가지 변화된 모습들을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중에서 좀 한화를 꼽으라면 김경문 감독 취임 이후에 가장 달라진 한화의 모습 중에 긍정적으로 저희가 하반기에도 기대해봐도 될 만한 사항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걸 보세요?
마지막 퍼즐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갖고 있는 야구 지론이 몇 개가 있지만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하나가 김경문 감독은 마운드 투수 신봉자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타자들은 up down이 있지만 투수가 강해야지 강팀이 된다라는 지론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래서 이제 그 투수 조련가라고 인정을 받고 있는 양상문 감독을 이제 코치로 영입을 했고요.
전 LG 감독. 네, 네, 네.
예. 근데 타자들은 뭐 워낙 그 up down이 있기 때문에 타자들을 보다는 투수들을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리죠.
네. 네.
때문에 뭐 도루도 많아지고 역전패도 줄어지고 전반기 몇 경기에서는 한화가 이 타선에서 폭발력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이런 것보다도 확실한 반등의 어떤 그 약속을 보여줄 수 있는 힘은 역시 마운드에서 나오고 그리고 김경문 감독이 한화를 맡고서 성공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것도 딱 하나만 들려고 한다면은 마운드가 얼마나 지금보다 강화되느냐 이것을 봐야 된다라고 보죠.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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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상문 전 감독 투수코치 영입에 지금 기대를 걸고 계신다. 이렇게 지금 저는 이해가 되는데, 자, 앞서서 그 얘기 해주셨거든요. 5위 SSG하고 3.5경기밖에 차이가 안 난다.
예.
근데 반면에 지금 역대급으로 순위 싸움이 치열하잖아요.
아마 이제 예.
이런 상황에서 좀 한화가 반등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이제 그 한화가 반등하려고 한다면 역시 그 뭐 류현진 선수도 이제 KBO 리그에 적응을 했고요.
네, 네.
두 외국인 투수도 있고 뭐 주현상 선수도 마무리로 변신해서 마무리로서 이제 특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도 한화하면 한화의 마운드 어떤 그 위압적인 느낌은 들지 않죠.
네.
자, 그런데 이 포텐셜이 있는 가능성이 있는 투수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가능성은 인정받았지만 아직까지 믿음이 안 가는 투수들이 뭐 올해 신인 있고 조동욱 선수까지 많이 있죠.
네, 네.
이들을 길러내야지 되는데 한화의 반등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무엇이 필요한가?
네.
마운드가 좀 더 강화가 돼야지 된다.
네.
마운드가 강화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그렇다고 한다면 딱 역시 문동주 선수가 살아나야지 선발 야구가 가능해지면서 한화가 좀 더 예측된 계획된 경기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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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문동주 선수가 역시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그 점에서 봤을 때는 이 투수 조련가라고 인정받고 있는
네.
양상.
양상문 감독을 코치로 모셔온 것이 저는 신의 한 수라고 저는 평가합니다.
네. 네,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짧게 말씀해 주신다면 지금 투수 부분 말씀해 주셨으니까 공격에서는 어떤 점이 제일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공격에서는 일단 이 도루랑 뛰는 야구는 변화가 됐고요.
네.
이 한화의 그 폭발력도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up down의 그 사이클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죠.
네, 네.
바꿔 말씀드리면은 향상성 또는 이 꾸준함이라고 보여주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이 컨디션 좋을 때와 컨디션 나쁠 때 너무 격차가 크죠.
네.
이걸 일정하게 가장 유지하는 게 그래야지 뒤집는 경기가 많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네. 네.
그래야지 이 저력이 붙은 힘이 있는 이런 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게 강팀의 조건이기도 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